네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여기 내려가나 점점?
카페 있어.
후련합니다. 아이들이 너무 밝게 잘 웃어줘서 정말 좋았고요. 네, 더욱.
자, 그럼 지금부터 아시아나항공과 서울문화재단이 주관하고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하는 이천십오 제사 회 아시아나드림페스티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십 년이 넘는 세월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이 거리를 두고 있는 어, 입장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좀 이렇게 서로 통할 수 있을지, 일 년이면 십이만 평이 이착륙하면서 그 많은 비행을 안전하게 또 손님들을 편하게 모시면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아시아나항공이 설립되었어요. 이 조종사들이라든지 정비사라든지 캐빈 승무원들, 비행기를 직접 모시는 조종사.
자, 그렇다면 이, 이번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. 혹시 다른 꿈을 꾸고 계신 분이 있다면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도 생각되는데요.
그리고 또는 아직 내 꿈이 뭔지 정확하게 정하지 못한 친구도 있을 거고, 내가 정한 꿈이 과연. 자, 안녕하십니까. 하나, 둘, 셋, 넷. 친구분들께 우리 박수 한번 쳐줄까요?